이재명 정부가 들어서서 좋아지고 막 이런 얘기를 해서 우리 성철이가 달라졌어요. 뭐 프로그램이라도 좀 찍어야 될 것 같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뭐 재산 문제, 뭐 추징금 납부 문제, 뭐 이런 거 외에는 인사 문제라든지 민생 경제를 챙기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통합의 메시지를 내는 것.
예. 예. 예.
국회 가가지고 시정연설하고 국민의힘 의원들과 악수하고 뭐 어깨 툭 치고 뭘 가지고 비판해요?
음. 음.
외쳐! 폭력배야? 이렇게 비판해요? 어떻게 비판하냐고요. 그래서 저는 99점 주고 싶어요. 아니, 저는 기본적으로 국회 있을 때부터 정치인 출신들, 국회의원들이 내각에 많이 들어가야 된다.
와. 네. 음.
장관직을 많이 수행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과 판단과 주장을 계속 해왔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요.
왜냐하면 국회의원들이 각 상임위에서 전문성을 습득할 수가 있고 예산과 법률안, 국회에서 상임위 활동하면서 하잖아요.
네. 음.
본회의 활동을 하면서.
음.
장관이 할 일이요. 어떠한 큰 그 부처의 정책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뭐 추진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기본적으로 그 부처가 제대로 일할 수 있게 법률안 개정이라든지 재정이라든지 내가 국회 가가지고 의원들과 예결위원장 설득할게. 그 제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국회의원 출신 장관들이에요.
어. 정치인들이다?
갑자기 교수를 장관직에 딱 갖다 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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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가서 그럼 제 예산 좀 올려주십시오.
예.
이거 제대로 말도 못해요. 그러니까 시스템을 알기 때문에 국회의원 출신 장관들이 많은 것 자체가 대단히 잘된 인사다.
어. 예.
저는 뭐 100점 못 드리고요. 예, 한 90점 정도. 큰 틀에서 굉장히 잘한 인사들이라는 게 이게 포인트들이 있어요. 다. 정권 초기에 있는 분석 기사들 같은 거 보면은 뭐 이를테면 고소영 막 이런 것들 막 어디에 치중돼 있고 어떻게 돼 있고 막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예예. 네네.
크게 그런 기사들이 안 나와요. 굳이 분석을 하고 네이밍을 붙이려고 하면 못할 것도 없거든요. 그런 것들의 시선을 분산시키게 포인트들을 하나씩 딱딱딱 주는 인사들이 계속 눈에 띄는 거예요.